여러분, 어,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마태라는 사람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세리예요. 세리는요, 어, 이 로메, 로마 지배를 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 어, 그래서 이 세리들에게 돈을 걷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리는요, 사실 로마를 등에 업고, 어, 이 세리, 어, 돈을 걷는 직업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막강한 힘이 있는 거예요. 뒤에서 다 밀어줍니다. 그래서 이 세금을 걷어들일 때요, 어, 딱 이 로마에서 정해져 있는, 어, 금액 외에도 자기가 더 플러스 시켜서 금액을 책정해서 이 자신들의 동족의 그, 어, 피를 뽑아내는, 착취하는 그런 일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세리였어요. 그래서 이 세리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부정하다고 생각했고요. 이들을 아주 증오, 증오히 여겼습니다. 이 마태, 이 세리, 이 마태 세리, 이 세리, 세리 직업을 갖고 있는 이 마태는요, 그래서 늘 마음 가운데 우리가 이 역사적으로 정황적으로 봤을 때 아주, 어, 외로웠고 또한 어디 가서도, 어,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태는요, 늘 마음 가운데 외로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자신의 동족의 돈을 갈취해서 자기의 부를 쌓았기 때문에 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이 죄의식이었습니다. 마음에 늘 찔림이 있었어요. 이 찔림 가운데 늘 괴로워했던 사람이 바로 마태였습니다. 근데요, 이 마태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보게 된 그 예수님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아주 중요한 것은요, 오늘 이 본문, 이 마태복음 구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그 이전의 말씀에 나오는 본문이 바로 이 중풍병자, 중풍병자가 일어나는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 사건이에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침상에 앉아있는 중풍병자를 데리고 옵니다. 근데 그 중풍병자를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구 장 이 절 말씀 보면요, 작은 자야 안심하라, 먼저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이길래 죄를 사할 수 있는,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선언을 할 수 있습니까? 완전히 여러분, 그 사실 자체가 그들에게, 이 그 모습을 본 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도대체 죄를 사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요, 어떤 사람이 문제가 있을 때 위로할 수 있습니다. 가서 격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좀 뭔가 이렇게 도와줄 수는 있는데 그 사람의 원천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내 옆에 어려운 일이, 어려운 일을 당한 동료가 있다고 해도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고 격려해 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지만 더 이상 해줄 수 없는 게 바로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사람의 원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사함이에요. 죄사함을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육, 아, 마태복음 구 장 육 절 말씀 보면요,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세상 사람들에게 죄사함의 권세를, 권능을 가진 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알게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사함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 마태, 마태가 봤습니다. 예수님은요, 이미 이 마태의 마음을 알고 있었어요. 마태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죄사함을 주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그의 생각이 바뀌었어요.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마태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어요? 죄의식으로 가득 찼습니다. 늘 사람들의 왕따를 당했고 외로움 가운데 자신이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할지 몰랐어요. 본인이 이 마태가 돈을 쌓으면 그 마음이 채워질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 마음에 채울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괴로웠습니다. 늘 죄의식으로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발견한 거예요. 이 마태가 마음 가운데 얼마나 감격하고 기뻐하고 감동이 되었을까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요, 그 마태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지나가실 때 이 예수님이 마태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구 장 구 절 말씀 볼까요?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초청하는 겁니다. 너, 너 죄 많은 거 알아. 그러나 나에게 올 때 그 모든 죄를 용서함 받고 이제 새 출발하는 거야. 너 나를 따라와라. 그렇게 예수님이 초청하시는 거예요. 이 초청 가운데 이 마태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 구절 말씀 하반절 볼까요? 일어나 따르니라. 주저하지 않습니다. 바로 따릅니다. 이 말씀을요, 이 똑같은 이 내용을 누가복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마태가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다라는 이 마태의 믿음을 통해서 그가 정말 예수님이 죄사함을 주시는 구원자임을 믿고 따랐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습니다. 제가요, 이 말씀이요, 참 많은 은혜가 되었고 감동이 되었습니다. 참 우리가요, 우리, 우리 마음에는 왕이 앉을 수 있는 의자가 각자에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왕자, 왕이 앉는 이 의자 가운데 다른 것을 올려놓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때로는 여러분, 내가 성공하고 싶어하는 그 성공의 욕구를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보다도 정말 다른 사람보다도 잘하고 싶고 뛰어넘고 싶어하는 그 인정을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벌고 그리고 성공하고 싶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못 내려놓는 거예요. 그것을 그 왕의 의자에 올려놓고서 계속해서 더 다른 것을 쌓아 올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왕자의 자리는 누구, 누구의, 누구의 자리입니까? 바로 예수님 자리예요. 예수님이 그 자리에 앉으실 때 여러분, 진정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하는데 내 마음에 진정한 기쁨과 평안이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요, 내가 그 왕자의 자리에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올려놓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마태가 자신의, 자신의 마음 가운데 마음의 의자에 올려놓았던 다른 그 돈과 명예와 그 모든 것들을 단번에 내려놓고 그 자리에 예수님을 올려놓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떠오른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그리스도 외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이 바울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것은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의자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 위에 예수님을 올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제가 이, 이 말씀을 보면서 마음 가운데 얼마나 큰 회개가 있었는지 몰라요. 저는 예수님을 위해 산다라고 그렇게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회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 마음 가운데요, 그 예수님이 내 마음의 중심보다 제 마음에 제가 목회를 잘해서 정말 사람이 많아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 목회 잘하네. 그리고 저 교회 부흥됐네. 그것이 여러분 제 마음 가운데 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 제 마음에 그 왕자의 의자에 그것을 올려놓고 나아갔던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고 또 예수님 안에서 내가 교회에 헌신한다라고 말하면서 어떻습니까? 그 헌신이 정말 내 중심에 있는 예수를 위한 나의 헌신입니까? 아닐 때가 더 많은 거예요. 사람들한테 보여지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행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을 올려놓고 살고 있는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이 마태는요, 나를 따르라, 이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주저하지 않았어요. 나 이거 더 좋, 너 내가 좋아하는 이걸 놓, 놓고 싶지 않은데 나 이거 내려놔야 하나? 아니면 예수님 따라야 하나? 그렇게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여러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예수님이 이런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실 분이 누가 있어요? 나의 이, 이 죄로 말미암아서 늘 그 죄 가운데 힘겨워하는 나의 이 마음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누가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모든 것을, 이 모든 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여러분 우리가 그 샬롬이 있는 거예요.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내 마음에 그 중심에 올려놓은 것을 통해서 좌지우지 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돈을 내 마음에 올려놓은 자들은요, 돈이 많을 때는 아무 상관없어요. 내 마음이 기쁘고 즐겁습니다. 그러나 그 돈, 물질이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두려운 거예요. 걱정이 내 마음 가운데 밀물듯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돈이 내 마음의 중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내 마음의 중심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왕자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있을 때 우리는 내 환경이 좋으나 때로는 나쁘나, 그리고 내 육신이 건강하나 또 내 육신이 아프나, 내가 어디에 있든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 예수로 말미암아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에요. 복음은 우리를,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건 간에 우리를 감사하게 하고 우리를 기뻐하게 하고 우리에게 평안을 줍니다. 바로 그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 주님 앞에 여러분 회개하여 돌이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 어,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나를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인은 예수님이 찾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의인은 누구입니까? 의인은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신 스스로가 나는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잘못 없는 사람이고 나 스스로 나는 그래도 세상 가운데서 죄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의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같은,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메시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찾으시는 분은 바로 나의 죄를 깨닫고 그 주님께 회개하며 돌이키는 자만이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역을 최초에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말씀하신 이 말씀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노라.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죄인을 찾으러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요, 내가 간, 계속해서 갔습니다. 길을 걸어서 갔어요. 근데 뒤돌아서 보니까요, 내가 왔던, 내가 맞다라고 생각했던 길이 잘못된 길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못된 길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내가 이미 멀리 이만큼 왔으니까 아, 그냥 가버릴래, 귀찮아. 이렇게 가, 가면 되는 것입니까? 그렇게 가면 끝까지 잘못된 길로 가는 거예요. 회개란, 여러분, 그 잘못된 길로 갔던 길을 돌이켜서 바른 길로 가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는 것이 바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제자들도 이 회개에 대해서 계속해서 외쳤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 이 제자들이 전했던 메시지도 회개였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해야만이 주님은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잘못이 없어, 나는 죄인이 아니야, 뭐 나 같은 죄? 세상 가운데 얼마나 큰 죄인들이 많은데 나는 전혀 잘못된 죄인이 아니야, 이렇게 스스로 그렇게 교만하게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그런 자들을 부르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찾으시는 자, 예수님이, 예수님이 부르시는 자는 바로 죄인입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 뜻대로, 내 힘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이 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죄를 고백하는 자, 그렇게 회개하는 자를 예수님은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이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은요, 내가 네 모든 죄를 용서할 것이다. 그러니 나를 따라오면 너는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 새롭게 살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인내하시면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오겠니? 나와 함께 하겠니? 여러분, 그 음성 가운데 망설이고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붙잡는 것, 아, 나 이거 놓치기 싫은데, 그렇게 갈팡질팡하면서 여전히 그 주님 앞에 고민하고 있습니까? 이 주님의 음성 앞에, 나를 따르라 하는 이 주님의 음성 앞에 여러분 회개함으로, 주님 그렇습니다. 나의 이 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옵소서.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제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반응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동산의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